안녕하세요. 오늘은 이기영 씨의 작품 고향을 바탕으로 내신 수능형 문제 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번을 선생님하고 함께 풀어볼 건데요. 선생님 수-, 설명을 잘 들으면서 따라오도록 합니다. 보기를 참고하여 두레를 이해한 내용으로 적절한 것은 우리 작품에서 보았듯이 여기에 지금 등장인물 희준은 두레를 내고자 한 인물이었죠. 그리고 이 두레를 내는 것에 반대하는 세력의 인물은 누구였나요? 그렇죠. 안승학이었죠. 그것을 잘 생각하면서 문제를 파악해 보도록 할게요. 두레는 농가의 조직으로 주민들의 자발적이고 집단적인 참여를 전제로 하여 이루어진다라는 특징이 있습니다. 수평적 조직이기 때문에 공동노동이다. 진취성과 상부상조의 전통이 강하다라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 작품에서 원터 농민들은 두레를 통하여 의식을 하나로 결집할 뿐만 아니라 단결력을 다지는 계기를 마련하게 된다. 또한 이 점에서 지배계급들은 그 힘을 두려워하고 두레에 대해 부정적일 수밖에 없다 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지배계급이었던 사람은 희준이었나요? 안승학이었나요? 그쵸, 안승학이었죠? 그렇게 보면 안승학은 두레를 부정적으로 여기는 인물일 수밖에 없겠죠. 일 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희준은 두레를 통해 원터 농민들의 의식을 단결하고자 하는 주변 역할을 하는 인물이다. 희준은 두레를 통해서 농민들을 단결하고자 하는 구심적, 중심적인 역할을 하는 인물이죠. 그렇기 때문에 주변적 인물이 아니라 중심 인물이라고 알 수 있습니다. 일 번은 적절한 선택지가 아니고요. 이 번, 학삼은 안승학의 아랫사람이죠. 윗사람이 아니라. 그렇기 때문에 안승학으로부터 두레를 반대론을 일으킬 것을 지시받는 인물이죠. 지시하는이 아니라. 삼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승학은 두레를 통해 희준의 세력이 커지는 것과 자기의 지위가 흔들리는 것을 불안해하고 있다. 그쵸? 안승학은 두레를 통해서 희준의 세력이 커지는 것을 느끼기 때문에 두레가 결집되기를 원하지 않고 있죠. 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과 문제를 풀어보고 싶다면 나무아카데미 사이트를 이용해 주시기